눌러자.
네.
안녕하세요. 윤돌이와 삼촌들 김광진.
박수원.
이벤트 시작. 뭐야? 이벤트 6 시작하겠습니다.
상대 높이 인증해야 되나요?
녹화되고 있는 거 맞죠?
너무 뒤로 안 가도 되지? 상자 높이 인증하겠습니다.
상자 높이 24인치.
24인치.
하나.
그리고 눕혔을 때 여자 20인치.
20인치. Rowing.
컨셉 2. 컨셉 2 모델. 아까 컨셉 2로 사용하라 했잖아.
컨셉 2.
컨셉 2 rowing machine.
2. 뭐야, 어디야?
이거 다리는 2호 2호.
이거 타이머 몇 초예요? 5초요. 자, 준비됐으면 말씀해주세요. 준비됐어요?
되면
4, 3, 2, 1, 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터치! 팀원이 숫자 좀 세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터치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오케이, 터치. 상자, 상자.
안 알려줌. 4분 20초, 21초, 22초, 23초, 24초, 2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터치. 4분 48초예요. 이제 5분 됐어요. 5분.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와, 팔 진짜 길다. 팔 진짜 길다. 와서 기다린다. 오케이. 화이팅! 아, 우리 뭐야, 사람도 출신이네, 로잉이네. 사람도 출신. 여기 사람이 같아야 되는데. 아, 오늘. 선수 기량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윤소랑 길게 타, 길게. 길게 타. 뒤로 더 당길수록 올라가, 칼로리는. 목까지 안 가도 돼, 목까지 안 가도 돼. 명치까지만 가. 오케이.
나도 그냥 조금 할게. 나도.
호흡해, 호흡해. 다 왔어, 다 왔어, 호흡해. 오케이. 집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터치! 이제 8분 됐어요, 8분. 이거 도원이 계획대로 가고 있어. 도원아, 이제 네가 좀 당겨줘야 돼. 아까 형이 쉬어갖고 시간이 없어. 도원아, 이제 어차피 너 몇 번 안 남았어. 2000 당겨, 그냥 2000. 오케이. 집중, 집중. 야, 이거 해줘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맞나? 11, 12, 맞아? 13, 14, 15. 저 도원이가 졸래 세다. 그냥 집중해야 돼, 뛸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터치.
나도 나가 있어.
그냥 호흡해요, 호흡해. 그냥 너무 짧게 타지 마요, 짧게. 길게, 길게. 오케이. 오케이, 교재. 길게만, 형, 길게만.
Nice nice. 1900 유지. 다 왔어, 다 왔어요. 오케이. 집중, 집중. 집중해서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뛰어야 돼, 형이 뛰어야 돼. 열, 11, 형 뛰어야 돼. 12, 13, 14, 하나만 더. 터치.
야, 너 마지막에 세게 타. 몇 분이에요? 몇 분이야?
윤별아, 너 마지막인데 너 다 뽑아. 그냥 이제 다 뽑아야 돼. 여기 앞에 시간 땡겨줘. 앞에 시간 땡겨줘. 뛰어 뛰어. 뭐해.
한 번에 가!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야, 너 이제 안 한다, 이제. 안 다치게. 그렇지! 그렇지! 5개만.
아, 부럽다.
12, 13, 14, 15.
또 해야 돼? 박스 세워야 돼.
오케이. 도훈아, 마지막이야. 광진이 형 시간 벌어줘야 돼.
아니, 걸어주지 마.
건이야, 너 무조건 해. 걱정하지 마.
형, 내가 끝내줄게.
마지막이야, 마지막.
형, 내가 무조건 끝내줄게.
광진이 형 10초라도 벌어줘야 돼. 10초라도.
보고 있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야, 몇 분이야? 야, 죽기 전에 시간이라도 더 알고 싶다.
오케이, 터치.
죽기 전에 시간이라도 더 알고 싶어.
내가 형 들어간 시간 정확하게 알려줄게요. 13분 됐어요. 딱 이제 넘어갔어요. 13분. 건이야, 마지막이야. 시간 벌어줘야 돼. 광진이 형 그래야 들어올 수 있어, 라운드.
집중하고 집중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오케이.
그래! 힘내시게, 힘내시게!
형! 희소식이야, 희소식!
rowing 조금 많이 갈게요. 조금 많이 갈게요.
희소식이야, 땡겨! 이제 14분, 이제 14분!
하체 아껴야 돼요. 박스를 한 번에 가, 박스를 한 번에.
윤솔아, 그냥 무조건 대기해. 로잉이 앉아있어. 오케이.
한 번에 가게요.
집중, 형이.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여섯,
좋아, 좋아요.
일곱, 여덟,
좋아.
아홉, 열. 47초, 2초, 43초,
하나.
5초,
네. 좋아요.
50초.
한 개 더 하고 rowing max다, 이제. 터치! 가자!
Go! 3, 2, 1, 끝!
오케이, 가만히.
판단은 저쪽에 뭐. 아, 잘했어. 우리 에버리지 1분 안 됐어요, 이제. 맞아, 맞아. 그런 들어갔으면 에버리지 1분 안 됐어요. 아, 몰랐는데 옷 입고 있네, 이거.
근데 도원이가 많이 땡겨줬고 윤솔이도 많이 땡겨줬어.
나는
건이도 한 5초 땡겨줬어 계속.
미안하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이게 진짜 rowing 때 너무 오버하면 안 돼, 진짜. rowing을 차라리 5초 늦게 타고 상자를 빨리 가버린다. 그게 나은 것 같아.
맞아, 형.